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는 씨름판입니다.
그렇습니다. 허리 쪽에 권순만 선수가 약간의 출혈이 있었지만 그 역경을 딛고 결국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청장급에서 금메달을 따낸 선수는 권순만, 그리고 은메달은 이재섭 선수가 따냈습니다. 자, 이제는 용장급 85kg 이하의 경기입니다. 자, 광주광역시 대표로 나온 김상길 선수가 오늘 청사발을 메고 경기를 출전을 하겠고요. 이를 상대하는 경상남도 대표입니다. 이병하 선수가 홍사발을 메고 오늘 마지막 결승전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홍사발맨 이병하 선수는 금년도 3위에 입상한 전적을 갖고 있고, 청사발맨 김상길 선수는 금년도 2위에 입상한 전적, 뭐 2위와 3위는 뭐 차이가 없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결승까지 진출해서 한번 우승을 다투었던 김상길 선수고, 또 이제 두 선수는 모두 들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제 어느 선수가 힘을 잘 모아서 정말 순간적인 힘을, 파워를 발휘하느냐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자, 광주광역시 대표로 나온 김상길 선수는 광주공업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에 있고요. 이병하 선수는 경상남도 대표로 나와서 경남정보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자, 양 선수 모두 올 시즌 바로 이 마지막 경기가 고등부에서 치르는 마지막 열매를 맺는 경기입니다.
자, 정말 그동안 많은 또 초, 중, 고를 거쳐서 이제 마지막 대학이 되면 이제 성인 무대에 간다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가기 전에 정말 값진 선물 금메달을 목에 안다면은 이 선수들한테는 참 좋은 추억이 되겠죠.
자, 첫 번째 경기 다리를 높게 들어봤는데요. 끝까지 밀어붙였고, 들배지기, 하지만 그 전에 나갔다는 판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오히려 김상길 선수가 이병하 선수를 장에 나갈 수 있도록 원인 제공을 했다.
자, 네.
자, 한번 여기서 보겠습니다. 자, 아, 그렇네요.
자, 결국은
이병하 선수의 발이 장애로 나가게끔 제공해서 경고를 하나 받고 다시 나머지 잔여 시간 경기를 갖게 되죠.
네, 김상길 선수가 경고 한 장을 받게 됐고요. 이병하 선수가 아직까지는 경고가 없는 상태로 52초 남은 시간 동안 첫 번째 경기를 끝맺음 짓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김상길 선수도 여기에서 조금 전 같이 가장자리에 가서 힘쓰는 건 한 번 더 요령이 필요하죠.
네,
한 번 좀 살짝 중심을 안쪽으로 올 수 있어 허리살을 더 당겨 붙였더라면은 유효할 수 있었는데 정말 아쉬운 또 그런 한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다시 경기가 재개됐는데요. 높게 들어올린 김상길, 김상길이 밀어붙입니다.
자, 자, 다시 우리 느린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만 김상길 선수가 한 상대를 들어서 가까이 붙여놓고 다리 삿발을 한 번 더 챙겨 잡는, 정말 영리한 이러한 것이 과연 고등학교 선수에게 할 수 있느냐는 지금 의심을 갖고 하는데 정말 완벽한 상대의 삿바 챙겨 잡기였어요.
네.
자, 여기에서
그만큼 네.
당겨 붙여서 자, 다리 삿발을 한 번 더 챙겨 잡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자,
자, 결국은 이 본인의 노력에 대한 어떤 대가가 충분히 발휘되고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서 한 번 더 잘 챙겨 잡았던 것이 승리의 요인이 되죠.
그렇습니다.
자, 만약에 김상길 선수가 이 경기에 이긴다면 이제 네 체급을 경기를 해서 경상북도, 경상남도, 충청북도, 광주까지 지금 아직까지 한 시도에서 두 개 체급을 갖고 있는 지금 시도가 없죠.
<laughs> 네. 자, 이제는 두 번째 경기 1분여가량의 시간 동안 씨름판 위에서 이 모래사장 위에서 과연 어떤 선수가 경기를 승리하게 될지 현재는 송승용 감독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김상길 선수는 방금 같은 그런 들배지기 공격은 뭐 100번 시도해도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상대 중심을 내 것으로 만든 이후에 좌우 전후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병하 선수가 먼저 밀어붙였는데요.
자, 역시 자, 김상길 선수 배지기를 했죠. 자, 너무 멈추면은 안 됩니다. 여기서 멈추면은 오히려 상대가, 그렇죠. 멈추면은 상대가 중심 살아납니다.
자, 결국은 이 이병하 선수가 그 틈을 노리면서 김상길 선수에게 다시 한 점을 따냈습니다.
자, 들면 돌아서 중심 회전 원심력을 이용한 상대를 매쳐야 되는데 거기서 들고 멈추었기 때문에 이병하 선수가 중심을 잡으면서 완벽한 방어가 되니까 상대가 오히려 당겨 붙여서 안다리로 마감 당하고 말았지 않습니까?
네. 네. 자, 김상길 선수가 이 또 한 번 들배지기를 할 수 있는 유리한 조건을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병하 선수가 그 잠시 틈을 이용해내면서 다시 한번 한 점을 따냈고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이제 보면 송승용 감독의 어떤 작전 지시는 역시 들면서 멈추지 말고 돌아라. 상대를 돌면서 뭐 어떠한 과정이 있더라도 멈춰서는 안 되는 게 이 씨름의 특징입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김진영 감독 입장에서는 이 이병하 선수에게 어떤 공격을 조금 요구할까요?
자, 지금 현재 볼 때는 이 병하 선수도 이 김상길 선수를 물려치면 공격을 해야 되는데 한 번, 두 번째 판에 맞봤다고 해서 다시 방어를 해서 대치기를 해서 공격을 이어진다면은 승리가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네. 네.
오히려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방어는 지금 이 중요한 경기에서는 공격이 최선의 방어입니다.
그렇습니다. 결승전이니만큼 먼저 선공을 펼치고 그 선공을 이어가는 선수가 끝까지 메달을 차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김상길 선수가 잘 당겨 붙이면서 한 번 더 삿발을 챙겨 잘 잡았네요.
네.
자, 이제 그러면은
자, 먼저 들어가는 김상길인데요. 김상길 밭다리!
자, 결국은 김상길 선수가 이 빈틈을 노려서 완벽하게 한 번의 공격을 성공시킵니다.
역시 이병하 선수는 방어를 해서는 승리를 가져다 주지 않아요.
네.
방어가 공격을 잡을 수 없는데 이 김상길 선수는 또 가감한 밭다리, 정말 뭐 광주공업고등학교 김상길 선수의 그 가감한 공격이 금메달을 안겨줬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김상길 선수가 세 번째 게임에서는 밭다리 공격으로 점수를 따냈고요.
자, 여기서 정말 가감한 공격, 다소 조금 체중은 실리지 않았습니다만 이미 이병하 선수의 중심이 뒤로 무너졌기 때문에 이것은 넘어질 수, 엉덩방아를 찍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왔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김상길 선수는 15년도에 제96회 전국체육대회 용장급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